자, 기업에 이렇게 기업을 이렇게 merge and acquisition에서 이렇게 사들이는 경우도 있지만 또 쪼개는 경우도 있어요. 쪼개는 경우. 그 전에 요거 전에 94쪽에 그 표를 하나 볼까요? 숫자로 본 경영에서 제가 그 M&A 과정에서 그 대한통운 얘기를 했었죠. 대한통운이 소위 금호그룹에서 인수했다가 이 경영을 할 상황이 안 돼서 결국은 CJ에 띄워 팔았는데 CJ가 인수함부터 매출액이 5,700억에서 무려 1조 5천억 규모로 불과 한 5, 6년 만에 3배 이상 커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소위 그 택배업을 아주 거의 뭐 절반 이상을 장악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M&A의 효과, 성공적 사례라고 하나 볼 수가 있고요. 또 책에서는 설명이 없는데 여러분, 삼성전자는 사실 삼성전자라고 하는 회사하고 삼성반도체라고 하는 회사가 70년대 말쯤에 통합된 거예요. 이것도 이제 합병한 거예요. 합병해서 이렇게 커졌는데 그때는 삼성전자는 이익이 많이 났고 삼성반도체는 맨날 적자였었어요. 그래서 이병철 그 설립자 측에서 보면 나갔던 다 회사인데 한쪽에서는 적자 나고 한쪽에 이익만 나니까 괜히 이익 나는 쪽에 세금만 많이 내잖아요. 그게 둘을 합쳐버리면 세금을 절반 확 줄일 수가 있었죠. 안 내거나. 그런 전략으로 합병했는데 지금에 와서는 오히려 삼성 반도체는 그냥 돈을 갈퀴를 긁고 있고 삼성 그 전자 쪽 백색 가전이라 그러죠. 이쪽은 겨우겨우 유지되는 수준이에요. 물론 뭐 딴 회사들보다는 상황이 좋긴 하죠. 자, 기업을 이렇게 합병하게 되지만 상황에 따라 기업을 분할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어서 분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존의 기업을 분할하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청산 절차 없이 회사를 만들면은 나중에 망할 때는 그 파산과 청산 절차를 거쳐서 회사를 해산하는 겁니다. 근데 그거 없이 기업을 1개 또는 몇 개 회사로 분할하는 거예요. 그래서 몇 개의 신설회사를 만드는 경우 이런 것도 우리가 분할이라 그러는데요. 기업 분할의 종류는 단순 분할, 분할 합병, 또 소멸 분할. 이 분할은 분할해가지고 한 덩어리를 딴 회사하고 합병하는 거예요.
또 소멸 분할은 분할해가지고 회사를 분할한 그 나머지 덩어리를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청산 절차를 밟는 거죠. 존속 분할은 분할된 회사가 존속하는 경우를 얘기해요. 또 분할에는 기술적으로 인적 분할과 물적 분할이 있어요. 이게 삼성그룹 내에서 그걸 쪼개면서 사람들도 같이 이걸 인적 분할, 물적 분할은 공장 단위로 떨어져 나가는 것, 이것을 소위 그 물적 분할이라 해요. 그 옆에 분할에 재밌는 예가 하나 소개되어 있는데, 여러분 신세계백화점과 이마트 들어보셨죠? 요것은 사실은 신세계백화점에서 출발해가지고 요것은 이제 자기업으로 사실 이마트가 생겨난 거죠. 근데 이마트의 그래서 매출 규모나 발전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신세계백화점은 사실 삼성그룹에 속하는 거였습니다. 삼성그룹의 첫째 딸인 이명희라고 하는 큰딸에게 물려준 건데, 그 이명희 씨가 누구하고 결혼했냐면 그 정재은이라고 하는 삼성전자 사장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삼성전자를 기술적으로 LG를 누르고 세계적인 기업으로 키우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한 사람이 정재은 씨입니다. 정재은 씨는 미국에서 유학을 한 박사인데 미국서 아주 석학이에요. 그 양반을 삼성전자에서 이병철이가 불러가지고 삼성전자를 물론 있었어요. 근데 이걸 이렇게 발전시킨 거죠. 그래서 그 공로로 자기 첫 딸하고 결혼도 시켰어요. 그래서 그 아들이 정용진이에요. 여러분들 정용진 알죠? 옛날 뭐 탤런트 누구하고 결혼했다가 뭐 재혼한 친구. 그래서 지금은 신세계 백화점은 이명희 딸 쪽으로 넘겨주고 이마트는 정용진이한테로 넘어가 있는 겁니다. 물론 신세계 밑에 또 계열사들도 이렇게 여러 개 있고요. 이마트도 뭐 조선호텔로도 쭉 있어요. 이것도 이제 분할 후 존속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기업의 분할의 동기, 이건 뭐 대각 설명했지만은 사업의 전문화 및 효율화, 위험 부담을 제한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돼 있는데 이쪽 위험 부담권 있으면 떼어가지고 망해버리면 되잖아. 그지? 없애버리면. 기업 내분의 효과적인 해결. 요거는 그 대체적으로 이제 기업의 자식들이 많으면은 그거를 상속하는 문제에 있어서 하나씩 분리해가지고 떼어내는 거죠. 삼성그룹이 사실은 그 지금의 삼성뿐만 아니라 중앙그룹이 있었고요. 또 제1자 들어가는 그룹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 떼어가지고 CJ, 이게 CJ가 제1의 CH에서 제1대 CJ예요.
그래서 제1그룹은 큰아들이 사실 이건희가 아니라 이맹희라고 하는 그 장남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아들이 지금의 그 이재현이라고 하는 삼성 CJ그룹의 대표, 거기에 딸들이 뭐 이 누구도 있고 뭐 쭉 있죠. 그 그룹 다 남겨줬고요. 또 삼성그룹은 남겨가지고 셋째 아들한테 줬고요. 그 다음에 전주제지라고 하는 큰딸한테 줬고, 또 보광 피닉스파크 하는 건 또 누구 사위한테 줬고 뭐 이런 거예요. 그리고 저 그 중앙일보하고 그 옛날 동양방송국은 그 마누라 홍라희 씨 쪽으로 줬고 뭐 이렇게들 했어요. 자, 또 어쨌거나 기업 간의 경쟁 관계를 해소하고 결손 부분을 정리하고 기업 경영활동을 특화하고 독립채산의 실용화, 경영권 승계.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경우로 해서 분할하는 경우가 꽤 많죠. 또 그 다음에 기업 분할 명령제라고 했는데 이건 저 우리나라에는 없고 미국의 경우에는 기업이 너무 커지면은 강제적으로 분할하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예전에 저 MS-DOS가 그 컴퓨터 OS 부분을 장악하니까 정부에서 강제적으로 분할시킨 적이 있어요. 미국에서. 또 이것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는 AT&T라고 통신회사, 전국으로 다 장악하는 통신회사도 강제로 분리시켰고요. 스탠다드 오일이라고 하는 석유회사를 거의 뭐 80% 이상 장악했던 회사도 이게 분리 쪼개라고 해요. 쪼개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독점에 의한 폐해를 막기 위해서 민주 자본주의 국가인 미국에서도 이렇게 집중과 독점의 형태를 규제하려고 정부에서 강력하게 법을 걸어서 제동을 시킵니다. 우리나라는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공정거래위원회 들어보셨죠? 물가 안정 및 공정거래를 위한 법률에 의해서 이런 내부 거래라든가 부당행위에 대해서는 고발을 해가지고 벌과금을 물리고 이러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기업의 집단화. 기업의 집단화는 둘 이상의 회사들이, 기업들이 큰 경제 단위로 결합하는 것이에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카르텔, trust, concern이라는 건데, 카르텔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손을 잡고 있는 것 같은 거죠. 우리 소위 그 결합해서 그러면 이걸 뭐 탁 치면 끊어지겠죠. 잘 끊어지기도 해요. 트러스트는 똘똘 뭉쳐 있는 겁니다. 한 집 울타리 안으로. 그래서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요. concern은 우리가 이게 소유 지배 관계로 이렇게 이 사람이 둘을 지배하고 이 사람들이 또 투자해서 또 둘을 만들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게 재벌이라는 거죠. 재벌. 어쨌거나 집단화를 하는 이유는 동종 업종끼리 기업을 집단해서 경쟁을 회피하고 시장 통제를 강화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똥똥 뭉쳐가지고 딴 놈도 못 껴들어오게 만들고 가격 좀 올리자. 그죠? 담합하는 거예요. 담합. 이런 거 특히 그 건설회사의 입찰 담합 이런 것들도 있죠. 또 생산 공정이나 유통 경로상의 전후방 기업끼리 집단화, 이런 보통 재벌 같은 경우가 이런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하면 자동차만 생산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들, 엔진을 생산하고 뭐를 생산하고 하는 것도 다 자회사 형태로 다 있어요. 그래서 생산 공정 및 유통의 합리화. 합리화보다는 뭐 이익을 독점하는 거죠, 결국은. 또 출자 관계, 이런 관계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그림을 보면 카르텔은 손을 언제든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쉽게 끊어질 수 있다는 거죠. 트러스트는 여러 기업이 하나가 되는 것이고, concern은 소위 우리나라 말로 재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배하는 겁니다. 자본에 의해서 소유와 경영에 의해서 지배하는 게. 여기 카르텔, 담합, 기업연합, 동종 또는 유사업종 기업 간에 수평적으로 맺는 협정. 기업들은 법률적, 경제적으로는 독립되어 있어요. 각각 독립되어 있는데 같이 행동하는 거죠. 이게 이제 법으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판매 카르텔, 구매 카르텔, 생산 카르텔. 우리나라에서도 물가 안정 및 공공거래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이 가격을 담합했다면 규제를 하죠. 벌과금 내리고 그러죠. Syndicate. 이거 카르텔의 강력한 형태를 syndicate라 그러고, 그 안에 들어가 있지 못한 사람을 우리가 아웃사이더라고 합니다. 아웃사이더. 국가에서 규제를 하고 있다. 트러스트. 이건 기업 합동. 법적, 경제적으로 독립성. 이건 트러스트가 여러 회사들이 뭉쳐서 하나의 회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설 합동이라든가 흡수 합동. 이건 결국 합병하는 거 똑같죠. 그래서 이거는 한 회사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죠? Concern은 아까 재벌이에요. 자본에 의해서 결합하는 집단의 형태, 지배사는 기업은 법률적 독립성을 유지하지만은 자본으로는 독립성을 상실하고 지배를 받는다. 또 자본 참여, 금융 또는 경영자들을 파견하거나 경영자를 지배할 수가 있어요. 또 이 concern의 맨 위에 있는 회사를 우리가 홀딩 컴퍼니라고 지주회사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의 재벌 형태는 지주회사의 형태를 갖추라고 정부에서 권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LG라든가 몇몇 회사는 지주회사 형태인데, 이거보다 더 나쁜 것은 상호 투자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껍데기만 커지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100만 원어치 팔고 너도 나한테 또 100만 원어치 팔고 서로 논아갖고 이러면 겉으로 봐서는 큰데 실제는 지네들끼리 회사 내에서 움직이는 것을 매출로 잡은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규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 과징금을 부과한 건데, 사실은 부과는 많이 했는데 감면액을 뭐 이런저런 이유로 많이 받아요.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규제를 하고 있지만은 또 기업들이 이걸 다 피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영자 대리 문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 교재 99쪽에 보면 LG그룹의 지배구조를 이렇게 표를 표시하고 있는데, 2000년도, 그러니까 작년 6월 기준 최신 자료죠. LG그룹이 지금 총 그 안에 있는 회사가 무려 70개사나 됩니다. 사실 LG그룹은 골드스타와 럭키하고 두 개의 회사. 옛날 럭키 화장품 들어봤을 거예요. 옛날 아버지나 할아버지 수준은 다 알아요. 럭키 치약, 럭키 화장품. 그런데 이제 그리고 골드스타, 금성, 금, 골드, 스타, 그게 금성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게 두 개가 하나의 그룹이었었는데 이것이 둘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원래 럭키 금성 그룹은 경상도 창녕 지방에서 허씨 집안과 구씨 집안이 사돈지간인데 두 사람들이 모여서 사업을 시작했어요. 같이 동업을 한 건데, 사실은 이제 소위 구씨 집안이 이제 메인 주주고 허씨 집안은 조금 지분이 작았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지껏 거의 뭐 70년, 80년 이상 그룹을 운영하면서 한 번도 내분이 없었어요. 특히 동업은 뭐 형제지간에 아니면 부자지간에 동업해도 싸움 난다 그러죠. 근데 여기는 사돈지간인데도 그렇게 화목하게 싸우는 일이 없이 진짜 잘 운영되어 와서 나중에 이제 2세들이 많아지면서 불과 한 10여 년 전, 10여 년 좀 더 됐나? 그 럭키 그룹과 골드스타 그룹으로 나눠졌어요. 그 럭키 그룹은 LG가 럭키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구씨 집안의 메인으로, 그리고 골드스타는 여러분 저 GS 정유 뭐 이렇게 들어봤죠? 거기도 꽤 큽니다. 거기는 허씨 집안으로 이렇게 나눠가졌는데, LG만 해도 이렇게 그 안에 소위 그 재벌 내 회사가 무려 70개 정도나 됩니다.
그래도 우리나라에 살아남아 있는 모범적인 그룹 중에 하나가 LG예요. 그 다음에 이제 두산이 있었는데 두산은 3세대에 와서 망했고, 특히 이제 럭키의 이제 구본회 씨 같은 경우는 이 재벌 회장인데 저 시골 가서 맨날 농사만 짓고 이러면서 아주 그 삶의 모범을 보여주신 분이에요. 아주 훌륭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럭키 그룹의 그 캐치프레이즈는 인화 단결이에요. 인화 단결. 삼성의 인재제일, 제일주의였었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